중국어를 제대로 하고 싶으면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. 열심히 연습해야 돼요. 연습 안 하면 안 돼요.
제대로 해야 된다.
음, 제대로 하고 싶으면
你想要
음, 중국어를 제대로 하고 싶으면
汉语제대로
한유 먼저 나오면 안 돼요. 아, 일단 어순, 어떤 단어 써야 되는지 어순 맞춰야 되고, 그 다음에 시제, 예, 주어는 이에요.
<laughs> 你想 要먼저
对吧? 음, 제대로 잘.
汉语说的제대로
아, 아,
제대로 汉语说的
아, 아,
뭐라고 해야 돼?
아,
汉语说的
아, 이거는 보니까 학생들 헷갈린 것 같아요. 제대로는 두 개예요. 하나는 好好,
아,
하나는 이거 好好는 부사라서 뒤에 동사 따라와요. 동사. 아, 하나는 동사 플러스 好. 이게 두 개 다 제대로예요.
음,
제대로. 뭐 제대로 아니면 똑바로 라는 표현, 음, 다 이렇게 맞춰서 해요. 근데 쓰이는 상황이 달라요. 好好 뒤에 동사 따라오면은 하라고 하는 거예요.
음,
근데 이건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제대로 하고 싶다면, 예, 이때는 동사 뒤에 好 붙여야 돼요. 得好 하면은 보통 칭찬하는 거예요. 보통 너 중국어 참 잘하네.
说的很好。
예, 참 제대로 했네요. 제대로 얘기했네요. 说得很好，说得很뭐很流畅，很流利 이렇게 하면 돼요. 对吧? 이때는 정도 칭찬하는 거 위주로. 어, 평상시에 반복적인 동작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했다고 과거일 때. 이거는 好好 하면 미래형이거든요. 과거는 못 써요. 그래서 아까 그 중국어 제대로 하고 싶다면 想要 아니면 要想 아, 제대로 说好汉语的话, 예, 要想说好汉语的话, 예, 的 쓸 수 있어요.
汉语
要想汉语说得好的话, 그거는 汉语 먼저 써야 돼요. 예, 说好汉语, 汉语는 목적어라서 정도보어 的 쓰면은 목적어를 앞으로 당겨야 돼요. 对吧? 아, 이거 장문 좀 해봐요. 的 이용해서. 다시.
你想你要想汉语说得好的话，
要想아, 아, 汉语, 예, 要想汉语说得好的话, 너 열심히 연습해야 돼.
你得努力练习
음, 哎，你得努力练习，哎，练习사성 이성 아, 다시.
啊，练习，你得努力练习，
예, 음, 많이 연습해야 돼.
많이 연습해야 돼.
음,
你多得练习，
不对，多得练习 말이 안 돼요.
得多练习。
그렇죠. 예.
<laughs> 아,
왜냐하면 多练习는 한 같이 붙어야 돼요. 연습 많이 연습 많이 연습해야 한다. 그때는 많이 연습을 꾸며주는 거예요. 对吧？你得多练习. 아니면은 你得多练习练习.
음,
음, 多练习练习 하면 약간 좀 더 하라고 하는 거예요. 你得多练习练习. 연습 안 하면 안 돼요.
연습 안 하면 안 돼.
음, 음.
不练习不行，
哎，不练习不练习不行。
不练习不行，
哎， 하나는 이성, 하나는 사성이에요. 不练习不行。
不行。
嗯，再说一遍，처음부터。
你要想
嗯，
说好汉语的话，汉语的话，你要想说好汉语
呃，汉语的话，你要想汉语的话啊，要想说好汉语的话，哎，연습 많이 해야 돼.
열심히 연습 많이 하고, 多练习，
哎，你得多多는 일성이에요.
你得多练习，
你得多练习。아니면은 你得多多练习也可以。
嗯，你得多多练习，
嗯嗯嗯。
练习不行。
哎， 기타를 기타를 잘 치려면 연습 많이 해야 돼요.
你要想잘 치려면은
음, 음, 음.
弹好吉他的话，
哎，对，你要想弹好吉他的话， 정도 보고 떴으면,
你要想吉他弹吉他好弹得好的话，
음, 吉他，对，哎，吉他弹得好的话，연습 많이 해야 돼요.
得多练习。
哎，得多练习。嗯，好。